안녕하세요, 구영문입니다. 어우, 강님 조심하세요. 아우, 콧물. 자, 감기를 걸려가지고요. 근데 어찌서 제가 바닥에서 잤는지 이해가 안 가요. 인천 갔다 왔습니다. 와! 네, 여러분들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. 저. 아, 그리고 이 영상 마지막 영상 아닙니다. 알겠어요? 네. 자, 상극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람보르기니 새로 샀던 벤츠가 나옵니다. 오씨, 진짜 빨라. 유턴, 유턴, 아, 씨발. 뭐, 괜찮겠지, 뭐. 저희 앞, 짱이니까. 저 람보르기니 도색 비용은 얼마예요? 30만 원이요. 에이! 아니, 왜 이렇게 비싸, 씨. 네, 다음에 와서 해야겠다. 진짜. 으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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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씨. 한번 신나게 달려볼까나? 야! 다행이다, 안 부셔졌어. 오, 이거 뭐야? 안 부셔졌어. 방어벽 때문이야. 그런데? 사장님한테 한번 더 달라고 해봐요. 야, 여기다.
사장님, 너 뭐 하는 중이야? 지금 나와서 람보르기니 모습 보는 중입니다. 그래, 뭐하러 왔냐? 한 19만원 정도 주세요. 알았다가 아니지. 일하고 와. 그러면. 으아, <coughs> 으아, 피곤하게 이거 하고 왔다. 야, 씨발! 야, 씨, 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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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여기서 도색하면 되겠다. 아저씨, 여기 3천만 원이요. 네, 도색 하십니까? 네. 자, 그럼 빨리 내세요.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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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멋있어. 오, 진짜 멋있다. 멋있다. 진짜 멋있다. 오, 한번 타봐야지. 그차. 이야, 아, 안 돼! 끝. 네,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? 네. 전 잘 못한 것 같지만, 일단, 저는 상극을 못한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근데 저는 이 람보르기니 진짜 간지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이 영상 마지막 아닙니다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